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갈 수 있어요. 많이 모아놔서 다행이다. 어우야, 깜짝이야. 인터넷 카페. 뭐야, 이거. <laughs> 아, 뭔데, 이거. 웨이브 대시 피피티. 웨이브 대시야, 그대. 우주에서 새를 잡기 위한 실용, 실용적인 해결책. 뭐야, 이거. 새를 잡을 수 없습니까? 다시 <laughs> 새를 잡기 어렵다. <laughs> 우와, 빠르다. 그리고 날 수 있다. 그리고 너의 일부는 도와주지 않는다. 그녀는 최악. <laughs> 불가능? 소개합니다. 웨이브 대시. 쉽다. 쉽긴 뭐가 쉬 고인물 스킬인데 이거. 처음부터 쓸 수 있는 건데 이제 가르쳐주, 제대로 가르쳐주는 거예요. 정식 스킬로 하는 거야. 원래 버그 같은 스킬이었는데 정식 스킬로 하는 거야 이거. 그래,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고인물 스킬이라고. 이거 아예 웨이브 대시라고 이름을 정식으로 넣었네 아예. <laughs> 해냈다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파이팅. 아, 대시 회복에, 대시 회복하지 않으면은 지면에서 너무 낮게 시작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너 멀리 시작하면은 나아가지 못한다. 적당한 높이에서 해야지 되는 거다. 아, 남, 너무 낮, 낮은 데서 하면은 이게 회복되지 않는구나. 그래서 해피 웨이브 대시. 아, 치라 연병하네. 이, 이 고인물 스킬이라니까 이거. 이렇게, 아이고. 다, 다시 보여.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멀리 가면서 그 이걸 회복할 수 있거든요. 아, 실수. 이거를 공식 스킬 해버렸네. 와, 진짜. 니가 사람이냐? 웨이브 대시라게 뭔가 했다. 와, 아니, 그 가이드 내줘버리네, 이렇게. 아, 이걸 또 <laughs> 시키는 거 봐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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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B-side 챕터 칠에서 배우는 거거든요, 저거. 저렇게 점프하는 거. 아, B-side 챕터 칠에서 배우는 건데. 어, 와! 했다. 자식. 어쩌라고요? <laughs> 아, 제작자 이거 진짜, 아, 진짜, 씨. 낮은 데서 하면 아까처럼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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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올라왔다. 잡았다! 야!
음. 깜짝이야. 하... 하이씨, 이걸 아예 시키는 꼬라지가 진짜, 씨. 어우, 씨. 어, 넘어왔네. 이거 어떻게 넘어오네, 이거를. <laughs> 어, 아. 야. 근데 이거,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의? 굳이 웨이브 대시 써야 되나? 다음 써야 되네. 우와! 잘 생각해야 돼요. 바로 탕 치고 잡고, 하나, 둘. 딱 온 다음에 쏘구리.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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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후. 그건 치면 내려가고. 아, 그래 재밌다, 근데 하다 보니까. 호이! 그렇지. 이거야, 이거. 우와! 오우씨. <laughs> 와, 여기서 멈추는구나, 저기서. 저 끝, 마지막에 오는 거 타고 밟고 올라가야 되네요. 못, 못 밟으면 못 올라가네. 어쨌든 클리어했다. 아, 죽이네. 우와! 우와, 씨, 오, 했다. 오, 금방 했네, 의외로. 와. 아! 으아, 되나, 이거? 어, 되네? 그냥 해야 되는구나. 다행, 다행, 다행. 뭐지, 이거? 아, 씨, 좀, 좀 대기 탈 거라. 아, 아, 실수.
오, 됐다. 헛, 헛, 타, 타, 타. 어, 이거는 저 앞에 보여주면 안 될까, 이거? 아, 보여주지도 않고 이거 시키네, 이거를. 어, 점프한 다음에 밑으로. 됐다! 와, 약간 꼼수 부렸긴 했는데 되긴 했네, 어쨌든 간에. 아, 잠깐만. 오, 됐다! 요거만 빨리 끝냈네요. 자, 또 확인. 이제 알겠어. 그러면 꽤 쉽게 할 수 있어요. 웨이브 대시, 따따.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우와! 됐다! 아, 겁나 빡셌네, 이거. 와. 오, 야, 지나왔다. 와, 진짜 어렵네. 아깝다, 아까워. 편하게 웨이브 대시 하면은 빨리 지나갈 수 있는 것을. 됐다! 이 나, 마, 망할 새가 딱 기다려라. 오이, 쉣. 우와! <laughs> 야, 이거 원투에 넘었다, 이거. 아이씨. 그나마 쉬운 구간이었어, 그래. 뭐 위에 뭐 있지 않고요. 응? 아, 웨이브 대시. 아! <laughs> 아, 공포증 생겨, 공포증 생겼어. 으아! 이것도 원투에 지롱. 근데 이건 뭐냐? 허이? <laughs> 우와, 진짜 미쳤네, 미쳤어, 이거. 야. 오, 됐다. 그, 이렇게, 이렇게. 아, 까비야.
됐다! 한 번만 되긴 되네? 와, 이거를 그 넘어, 넘어왔다. 와, 씨. 자, 이거는 다시 이래 간 다음에 위로 점프하고 대각선 가다가 짜짜 빠세이. 오케이. 요건 쉬웠다. 아, 요건 좀 쉬웠어요. 자, 웨이브 대시 한 다음에 먹고 내려가서 이단 점프 밟은 다음에 다음 뭐지? 먹어봐야겠다. 아이고 뭐니. 충분하죠? 오케이. 뭐, 아, 저게 액트 팔에 나오는 놈인데 잡는 위치로 튕겨 나가는 거거든요. 넘어라! 됐다! 어, 오, 야, 어, 야, 야. 죽을 수, 여기서 죽을 수 없지. 휴. 아직도 멀었습니다. 네. 한참 멀었죠. 점프, 탁탁. 아, 짜세! 와. 와. 헐. 헐. 이게 더 쉽게 됐네. 그래서 위로, 앞으로, 위로, 앞으로, 앞으로, 위로. 호이. 따세! 됐다! 아. 어, 다 먹고 와야 되네, 잠깐만. 보고 가자. 여기 하나, 두 개, 세 개, 다섯 개. 음, 대체 다 먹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건 모르겠어요. 어떻게 저기로 올라가란 말이지? 가봐야겠다, 이거는. 이게 마리오다 온 짬인 줄 알아라. 아니. <laughs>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핫! 핫! 오케이. 오, 됐다! 올라왔네? 캬, 이게 마리오, 마리오 한 짬, 마리오 한 짬. 이게 마리오 짬이다. 아, 웨이브 대시만 두 번, 세 번. 위로 올라간 다음에 위로 타. 먹고 내려와서 다시 저거 타고 숨겨서 올라가고. 아니, 맞나? 어, 그까지는 아니고요. 핫! 아, 됐다! 야! 오, 아, 순풍, 순풍. 맞지? 내 말 맞죠? 웨이브 대, 아이고, 아이씨. 정말 제대로 했는데, 이번에. 아, 아깝다, 진짜. 됐다! 어. 됐다! 우와! 우와! 와. 어쩌라고, 얘. 저기요? 이쪽인가, 설마? 와, 씨, 야. 야. 선 넘네. 어? 와, 사실 제자리 점프하면 또 안 되는구나, 이게. 자, 마지막. 마크, 마크. 마크, 가자! 탕, 탕, 탓, 탓. 됐다! 아. 오우, 쉣. 핫! 됐다! 가 아니잖아! 세상에! 야, 이것도 피해야 된다고, 이걸 마지막에? <laughs> 반전 보소. 와, 저것도 죽는다고? 와, 진짜? 실화인가, 이거? 됐다. 아, 드디어 됐다, 드디어. 어우씨. 막도네. 우주가 날 막으려고 해도? 스케일이 큰데?
우주에서 불가사의한 새 쫓고 있어. 그렇지. 현실이 아니야. 넌 꿈꾸고 있어. 깨어날 때가 됐다. 둘째, 물러서야 돼. 여기까지는 또 왔네. 어떻게든 간에.